삼성전자가 시장을 정말 깜짝 놀라게 하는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까지 떠들썩한 걸까요? 이번 실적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앞으로 삼성의 미래는 어떻게 그려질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숫자 하나에서 출발합니다. 12조 1천억 원. 달러로 환산하면요, 무려 90억 달러에 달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게 그냥 뭐 이번 분기 실적 좀 괜찮았네 이 수준이 아니었어요. 시장의 예상을 그냥 완전히 박살내버린 말 그대로 어닝 서프라이즈였습니다. 뭔가 거대한 변화가 시작됐구나 하는 강력한 신호탄이었던 거죠. 실적이 딱 발표되자마자 시장 분위기가 180도 바뀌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투자은행들이 마치 경쟁이라도 하듯 목표 주가를 줄줄이 올려잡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낙관론의 시작을 알린 겁니다. 아니 근데 대체 왜 다들 이렇게까지 놀란 걸까요? 그 이유는요. 바로 직전 분기, 그러니까 불과 몇 달 전 상황을 돌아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2분기만 해도요, 이익은 오히려 줄로 있었고요. 삼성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 사업은 정말 겨우 적자를 면하는 수준이었어요. 시장 분위기는 그야말로 찬바람이 쌩쌩 불었죠. 바로 이랬기 때문에 이번 3분기의 반전이 훨씬 더 극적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극적인 반전 드라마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뭐 두말할 필요도 없죠. DS 부문, 바로 반도체였습니다. 숫자로 보면 이게 더 명확하게 들어오는데요. 2분기에서 3분기 사이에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한 7조 5천억 원 정도가 늘었거든요. 그런데 그중에서 거의 90%가 오직 반도체, 이 한 부문에서 나온 겁니다. 거의 뭐 혼자서 하드캐리했다고 봐야죠. 그럼 이제 진짜 궁금한 점이 생기죠. 도대체 반도체 사업부 안에서 무슨 마법 같은 일이 벌어졌길래 이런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 걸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한 방이 아니었어요. 세 가지 강력한 펀치가 동시에 터졌습니다. 첫째, 주력인 D램 사업이 제대로 터져줬고요. 둘째, 계속 적자였던 낸드 저장치 사업이 드디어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속 돈을 까먹던 파운드리 사업의 손실이 크게 줄어든 거죠. 물론 반도체가 압도적인 주인공이었던 건 맞지만 갤럭시 폴더블폰 같은 신제품들이 아주 잘 팔려주면서 모바일하고 디스플레이 부문도 뒤에서 든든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잘 해냈습니다. 이 놀라운 3분기 실적은요, 분석가들의 시선을 훨씬 더 먼 미래로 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금 내놓고 있는 2026년 전망은 와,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대담해졌어요. 일부에서는 2026년 한 해 영업이익이 무려 69조 원에 육박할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삼성전자 역대 최고 실적에 버금가는 정말 엄청난 숫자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분석가들은 크게 세 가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한창 불고 있는 AI 열풍이 이끄는 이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파도를 제대로 타는 거고요. 두 번째는 AI 반도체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HBM 시장에서 다시 한번 왕좌를 되찾아오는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바로 파운드리 사업이 완벽하게 턴어라운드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주가가 이렇게까지 놀라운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과연 여기서 더 오를 여지가 남아 있을까요? 아니면 이제 들어가기엔 너무 늦은 걸까요?
이런 주장이 있어요. 그동안 삼성전자 주식은 몇 가지 불안 요소 때문에 제 가치를 다 평가받지 못하고 일종의 할인 상태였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문제들이 하나둘씩 해결되고 있으니 더 이상 할인할 이유가 없어진다. 바로 이런 논리입니다.
이럴 때 자주 쓰는 지표가 바로 PBR, 주가순자산 비율이라는 건데요. 아주 간단히 말해서 회사의 몸값 대비 주가가 싼 편인지 비싼 편인지를 보여주는 일종의 잣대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분석가들은 현재 삼성전자의 PBR이 딱 역사적인 평균 수준인 1.5배로 돌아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만약에 삼성이 예전의 그 압도적인 경쟁력을 완벽하게 되찾는다면 과거 최고점이었던 2.0배까지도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다는 거죠. 아직 더 오를 공간이 남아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들을 종합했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겁니다. 이번 3분기 실적은 단순히 한 번의 대박이 아니라 AI가 이끄는 거대한 성장 사이클의 시작을 알리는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라는 것이죠.
앞으로 이 스토리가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하시다면 이 네 가지 포인트를 꼭 눈여겨보시면 됩니다. 최첨단 메모리 기술인 HBM의 진행 상황, 반도체 가격의 흐름, 그리고 새로운 대형 고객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지, 마지막으로 자체 칩 설계는 얼마나 성공적인지 말이죠.
결국 우리에게는 마지막 질문이 남습니다. 컴백은 현실이 되었지만 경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도전은 이번에 이 강력한 한 분기를 앞으로 계속될 지배의 시대로 만들어갈 수 있느냐가 될 것입니다.